Good. 공 봐, 공 봐, 공 보면서, 공 보면서. 아씨, 뭐고 이거. 내려, 내려, 내려. 성현이 내려야 돼. 대 앞에, 앞에, 앞에. 빨리 줘, 빨리 줘. 야, 야. Up. 야. 됐어, 못 잡아, 못 잡아. 아, 못 잡으면 되네, 허당보난. 그거 억지로 잡으니까. 야, 괜찮나? 잡아줘. 괜찮아, 괜찮아. 플레이, 플레이. 바로 플레이. 야, 주야. 빨리 나가, 빨리 나. 킥 한번 해, 킥. 성현이 보자, 성현이. 야, 8초 지났어. Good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성준아, 성준아. 나도, 나도, 나도. 씨.
걸어, 걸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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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나 만들어.
나 헤딩이 뭔지 보여주겠어. 이걸로 하면 돼, 이걸로. 이걸로 하면 된다고.
형 이렇게요? 형민 형 이렇게.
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형, 우리 세컨이 너무 많아. 앞에
넘겨, 넘겨. 그렇지. 흘려. 정확하게, 정확하게. 공 보고. 공 보면서 성준이 빨리 내리고. 야, 쥐났다. 잠깐 타임. 잠깐 타임. 안돼, 안돼, 안돼. 그거 구부리면 안 되지. 펴, 펴, 펴.
네.
야, 야.
아니야, 꺾어야 돼. 오, 됐어.
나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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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자, 자, 서, 서. 서야 돼, 서야 돼. 으아!
아, 너무 오랜만에 쳤어.
누구 교체 누구?
자, 2분 남았어. 2분.
형 58분까지 얘기해.
안 돼. 불 바로 꺼버리잖아.
아, 58분.
보면서 할게, 보면서.
아, 그냥 해, 그냥 해. 이길 수 있어. 한 번에. 성준이 한 번에. 야, 씨발, 한 번에 아니지. <laughs> 넘겨, 넘겨. Good. 다시, 다시. 성현아, 너 슛 할 줄 알았어, 넌. 씨. 아웃이야, 아웃. 오. 뒤에 간다, 뒤에 간다, 뒤에 간다. 에이. 확실하게 빠질 때. Good. 치고 와. 내려줘, 아들, 아들. 나도, 나도! 나도! 정규, 리턴 안 된다. 아! 파! 아! Referee. 안 봐주쿠라, 진짜. 안쪽으로. 정규 안쪽으로. 됐어.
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Up.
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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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아, nice, nice, nice.
태호, 진환이 빨리 나가.
지훈아! 아! 몸! 안 다치게. 어디를 패스해, 어디를!
마무리, 마무리!
9. 나. 야, 지훈아! 이겨, 이겨! 이겨! 뒤에, 뒤에, 뒤에. 야, 뛰어. 아니야, 뒤에 있어.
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야, 씨. 지호 형 바꾸면 되잖아, 지호 형. 넘겨, 넘겨, 넘겨. 고개. 돌아, 돌아, 돌아. 개옵사이드, 개옵사이드.
고생했어. 잘하네.
어?
잘해.